안녕하세요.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다각형의 오심 세 번째 시간 4편으로 오각형의 무게중심의 잘못된 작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주어진 오각형 ABCDE의 무게중심은 어떻게 작도할 수 있을까요? 거의 모든 인터넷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. 즉, 대각선 AC와 AD 두 개를 그음으로써 주어진 오각형이 삼각형 세 개로 분리되고 그 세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각각 구해서 이 무게중심들을 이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한 것이 바로 주어진 오각형의 무게중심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정말 올바른 방법일까요? 지금 삼각형의 무게중심인 G1이 주어진 오각형의 무게중심이다 라고 할 때에 이 구한 G1은 ABC, ACD, ADE라는 세 개의 질점이 모두 같은 무게를 가졌다는 전제하에서 구한 무게중심입니다. 그러나 보시는 바와 같이 삼각형 ABC, ACD, ADE는 모두 무게가 다른 삼각형이거든요. 그러므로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해당되는 세 질점이 모두 같은 무게가 아니라는 뜻입니다. 그러므로 그것을 같은 무게라고 생각해서 구한 G1이 본래 주어진 오각형의 무게중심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본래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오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는 방법이 잘못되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다음 그림을 보면 그 작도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, 아까 보았듯이 AC와 AD 두 대각선을 그음으로써 생긴 세 삼각형의 각각의 무게중심 ABC, ACD, ADE를 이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보시는 바와 같이 G1입니다. 그렇다면 대각선을 다르게 긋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거든요. 즉 BE라는 대각선과 BD라는 대각선을 그음으로써 세 삼각형으로 분리하고 이때의 각각의 삼각형의 무게중심 BCD, BDE, ABE 이 세 질점을 가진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합니다. 지금 보시듯이 그렇게 구하게 되면 G2라는 무게중심이 나오게 되는데, 이것이 당연히 G1과 G2가 일치해야지 오각형의 무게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무게중심이 일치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무게중심을 구하는 방법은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. 재미있게 보셨나요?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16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